그 머리로 조금
컨셉이랑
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어려웠던 것 같고요.
어 뭔가 좀 임팩트가 있으면서
전체적인 큰 컨셉은 약간.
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느낌을 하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조금.
거의 흡사하게 나온 것 같아요. 깃털이 바람에 날리는 걸 봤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머리에 꼽아보면 어떨까 해서 한번 자연스럽게 그냥 흐트러지는 웨이브로 해서 핸들을 하나 뽑아가지고 이 깃털을 이용해서 머리에 꼽았어요. 바람에 날리는 모습이랑 이렇게 자연스럽게 흐트러진 모습이랑 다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. 민지 팀장님이 전에 한 거 보니까 잘 나온 것 같아요.